아침에 해루질 할 겸 물때 좀 빠져가지고 나왔는데 안개가 심해가지고 해무가 심해가지고 대충 바다나 좀 보다가 들어가야 되지 싶어요. 네, 일단 이쪽에 뭐라도 있을 것 같아. 돌지형까지 쫄랑쫄랑 걸어왔습니다. 아, 이쁘네요. 네, 멋있긴 하네요. 알고 보니 이쪽에는 잘 안 나오고 여기를 넘어가야 된대요. 그래서 저 뒤로 돌아가 보려고 했는데 어우, 너무 멀더라고요. 그래서 요 살짝 시도해보고 안 되면 깔끔히 접고 다른 데 사는 걸로. 네, 이제 해가 뜨고 좀 더워져서 살짝 들어왔습니다. 시원하게 좋네요. 네, 원래 해루질하러 나왔는데 워낙 잡히는 게 없어서 알고 보니까 저도 옆쪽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은근히 쫄보라 저 바위를 못 건너겠는 거예요. 저 뒤에 보이는 저 산을 넘던지 해야 되는데 아까 돌아가 보려고 했는데 너무 먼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바다 산책으로 바꿔가지고 약간 덥기도 해서 바닷물에 살짝 들어왔어요. 가슴 장화라서 이렇게 물 속에 들어올 수 있어요. 좋아요. 조금 걷다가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네 마리가 아침 조과입니다. 그중 두 마리 누가 줬어요. 산책하시다. 잘 머물다 갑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연잎밥 먹으려고. 여기 옥당이라는 데 왔는데 벌써 대기입니다. 11시 반 오픈인데 다들 그 전부터 줄 서 있었던 것 같아요. 잠시만요. 대기 중이에요. 소신씨 마감. 맛있을 것 같아요. 연잎밥 정식입니다. 연잎밥.
여기 있다, 5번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뜨거. 은근히 혼자 살면 힘드네요. 어뜨거 뜨거. 언니 소중함이 다시 한번. 또 있어요.
아, 이렇게 전체 샷이요. 대박이다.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앞에는 이런 나무도 심겨져 있네요. 먹을 수 있는 건가? 몽산포 해수욕장 왔습니다. 일단 여기 주차장 널찍합니다. 주차했고요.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저쪽으로 가면 되나요? 일단 찾아볼게요. 네, 점심 먹고 햇빛이 가장 뜨거울 수 있는 1시 18분에 지금 바닷가로 가고 있습니다. 나는 근데 돗자리도 짐 들고 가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도 조개 캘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남들 샤랄라하게 갈 때 아주 생존을 위한 모자와 예, 좋습니다. 시원하면 됐죠. 아, 여기 엄청 넓네요. 웬 뜬금없는 차도 한 대 저기 서져 있고. 넓습니다. 네, 몽산포에서 앉아서 바다 감상하고 있어요. 조만간 이제 옷을 입고 해루질 여기서 가능한지 시도해 볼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편안하게 아예 이렇게 깔고 앉아 있어요. 이런 느낌? 네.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하루 되세요. 야심차게 출사표를 던져봅니다. 뭐든 잡아볼게요. 네, 해양생물 관찰 중입니다. 그 말은 여기는 해루질이 생각보다 안 되고 있다. 이 둘은 만날까요? 두둥. 오, 접근 중이에요. 서로 만나면 피해가나요? 아니면 어떻게 되려나? 개봉박두. 네, 그냥 갈길 가는군요, 서로. 체험했으니까 슬슬 진산리 어촌계로 가봅시다. 여기는 다음번에. 네, 여기가 진산리 이제 체험장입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저 끝에서 옷 갈아입으려고 옷 들고 갑니다. 아주 인심 좋으신 어르신께서 입장료 받으셨고, 입장료는 5,000원이에요. 가격은 괜찮은 편이고 망도 제법 크네요.
네, 저기 가방 동그라미 놔두고 채우러 갑니다. 벌써 더워이. 네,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기 전에 마지막 풍경 찍습니다. 안녕. 또 올게요. 이제 해가 집니다. 집에 갑시다. 여행 재밌었습니다. 끝. 네, 가기 전에 해지는 모습 살짝 담고 갑니다. 네, 도착했어요. 유리창이 세상 더럽네요. 장거리 뛰었더만은 이거 얼른 세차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잡아온 조개들입니다. 동죽이랑 다른 조개는 한 4개인가 5개 정도 섞여 있고요. 여기 하나, 둘, 그리고 또 있어요. 셋. 엄청 많이 캤죠? 아, 정말 미친 듯이 집중해서 캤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짐을 덜 들고 왔는데 다시 내려가기 피곤하네요. 얘들 막 물도 쏘고 이래요.
나도 솔로.
이게 바로 망고크림 새우 두둥. 오랜만에 중식 좋다. 바로 자돌짬뽕.
이 집 맛집이라서 진짜 맛있어.
좋은 거 안 쓰기 때문에.
야, 신기하다. 슬슬 올라오네.
그 마트마다 다르긴 한데 제가 했었던 것은.
말빵이 나왔어요.
몇 개지? 3, 4, 5.
네, 아령 운동 해보겠습니다. 저한테 어울리는 작고 소중한 1.5kg, 1.5kg. 자, 시작 전에 털기.
안녕하세요. 지금
<laughs>
지금 이제 resistance training 하려고 여기는 이제 지금 제가 트레이닝하는 곳은 일반 헬스 트레이닝 아니고 크로스핏 위주로 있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도구들이 대부분이 이렇게 resistance training에 포커스를 맞춘 곳이에요. 지금 arm하고 shoulder 위주로 제가 강한 arm하고 shoulder 가지고 싶어서 그거 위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아, 이제 시작이네요. 다시 할게요. 잠깐만요.
응? 네, 바른찐갈비라는 곳에 왔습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여기 바른찐갈비라는 곳인데 굉장히 없을 것 같은 산 속에 있어요. 근데 여기 카페랑 다 몰려있어요. 기본찬. 이건 된장찌개.
이거 메인 있잖아. 아, 야, 이거 갈비찜 장난 아니다. 야, 너무 맛있겠다. 여긴 음식을 진짜 맛있게 해.
예, 왕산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아주 덥고 아주 파도가 잔잔치고 있습니다. 예, 왕산비치 가까이 왔습니다. 돗자리 들고 깔았어요. 야, 발이라도 좀 담가보려고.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오, 오, 좋아요. 오, 시원해. 이때까지 조개 캘 생각만 했지 바다를 안 즐겼는데 여기서 바다를 좀 즐겨볼게요. 시원한 거. 네, 바닷가에 발 담그고 놀고 있습니다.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저 돗자리 하나 깔아놓고 아주 망중한을 즐기고 있어요. 아, 좋아요.
<laughs> BMW 핑크색 모자.
네. 예.
뭐 하시는 거예요?
바다 보고 있어요.
바다 보는 거 맞아요? 여기서 이렇게 뒤에.
원래는 조개를 늘 캤었는데.
네.
아, 제가 일어나 드릴게요. 자, 어때요? 아, 뜨거워. 오늘은 그냥 바다 자체를 즐기러 왔어요.
되게 멋있어요.
그리고 발이 타들어가고 있어요. 전 조만간 바닷물로 들어갈 거예요.
분위기 좋은데요.
오늘은 해루질도 안 하고 다른 것도 안 한 채 오로지 바다만 즐기러 왔습니다.
와. 그래요.
발끝으로 모래가 막 퍼지는 게 떠 죽겠네요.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바이.
시원하다.
파라다이스 시티에 왔습니다. 멋진 조각들이 많은 곳입니다. 저기 제가 좋아하는 호박이 있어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그 조각입니다. 아주 좋아요. 집에 놔두고 싶다. 그럼 집이 이 정도로 커야 되겠지? 여기 왔어요. 앤드커피 크루아상. 뭔가 딱 봐도 맛있어 보인다.
아, 이거 디저트나 이거 먹고 좀 얘기하다 가자.
응. 그래, 저 창가에 앉아가지고.
어, 어, 오, 샌드위치, 티라미수. 오,
커피 티라미수 먹으면 되겠네.
와, 샌드위치 많아. 이야.
예, 앤드커피 왔는데 양이 한번 크게 빨아들이면 없어질 것 같은데요?
이거, 와, 맞아.
양은 놀랍도록 작습니다. 뜨거운 거는 뜨거운 대신 양은 많은 것 같고요.
어, 이 양은 많아.
티라미수. 커피 맛있다니까 마셔볼게. 근데 이거 양이 너무 작아요. 리필되나? 아유, 볼만한 거 많네요. 저런 조형물도 있어요. 멋있다.
괜찮지?
이런 것들도 있고요. 1, 2, 3, 4 어쩌고저쩌고. 무슨 아트 스페이스 이런 것도 되게 멋지게 돼 있고요.
베스킨라빈스 들어있던가 보다. 이상하다.
어? 뭐?
베스킨라빈스.
배스킨라빈스도 들어있고 저 곰인형 집도 있어요. 네, 빵집 맛있대요. 할인되는 카드가 뭐 있는지 물어보겠고. 네, 시간 빼서 주말 농장에 왔습니다. 와이고야, 뭐 벌써 이 안에 열매를 맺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 이게 바질꽃인갑네요. 바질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쌍추 라인들은 잘 자라고 있고요. 쌍추 라인은 좀 따가야겠네 이따가. 그리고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 생각보다 시들시들하지 않아서 좋아요. 근데 애들은 좀 웃자람이 심한 것 같고, 얘는 살짝 벌레 먹은 거, 살짝이 아닌가? 많이 벌레 먹었고요. 근대는 잘 크고 있고, 이제 잡초인지 쪽파인지 내가 씨앗을 뭔가 잔뜩 심어놓긴 했는데 걔네들인지 모르는 애들이 자라났고, 쑥갓은 일대기를 세우고 있습니다. 우리 고추 아이들은 아주 무럭무럭 자라고 있군요. 어이구야, 엄청 큰데? 실하네요. 아주 뚝뚝 띠 먹어야겠어요. 아, 방울토마토가 잘 크는구나 진짜로. 그리고 얘들은 호박 애들인데 봅시다. 잘 자라고 있나? 저 애호박이 저기 잘 자라고 있네요. 애호박이 자라고 물 한번 싹 주고 오늘은 잡초 제거도 하고 뭔가 필요 없는 거 같은 거는 좀 제거도 하고 둘레둘레 좀 해야겠어요. 오, 옆집도 엄청 컸네요. 그리고 여기 얘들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심어놨는데 사실은 까먹었거든요. 이게 <laughs> 뭐더라? 네, 이런 애들은 뭔가 잔뜩 심어놨는데 잔뜩 자랐어요. 근데 뭔지 까먹었네요. 그리고 옥수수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일단 물 주면서 하나하나 좀 살펴볼게요. 아, 무성한 나이밭. 좋아요. 전반적으로 좋아요. 근데 뭔지 못 알아보는 것도 솔직히 있어요. 이야, 호박 죽인다. 바로 수확할 수 있는 건가? 네, 가봅시다.
네, 바디 끝내고 여기 와서 rowing 기계로 rowing 운동하고 언니랑 같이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안녕. 밭에서 따왔습니다. 오늘의 수확물. 제일 큰 것은 이거 애호박입니다. 애호박이랑 그 다음에 여기 고추, 그리고 얘는 근대예요. 된장국 끓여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김치도 막 다박다박 먹는 여자가 돼요.
예, 매운 걸 못 먹는 저는 신라면과 김치를 좋아하는 여자가 돼버렸어요. 비 오는 길 걷고 있습니다. 모자도 없이 그냥 생으로 머리가 젖어가고 있어요. 기분이 축축해지네요. 나 이비를 들고 가야 돼요. 얘기했죠? 전 모자가 없어요. 어떡하죠? 네, 아주 비를 벌떼같이 맞고 여기 보이시나요? 비 젖어서 복구가 안 됩니다. 완전히 비 젖었어요. 나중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쓰고 왔어요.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겨우겨우 쓰고 왔는데 이제 헬스 왔어요. 헬스 하면서 rowing도 하고 머리도 말리고 그러려고요. 에어컨 바람에. 아, 거기 빡시게 비 빡시게 맞고 왔습니다. 안녕. 언니가 엄청나게 맛있는 걸 줬어요. 토마토랑 훈제랑 블루베리.
아니 막 찌개 이런 걸 먹지 말고.
네, 건강하게 먹자. 접촉사고 치료 중입니다.
사고 치료 중이에요. 예, 일단 예, 상태 안 좋은 근숙 언니 여기 있고요.
저는 요즘 상태가 안 좋아서. 거부, 거부, 거부.
그리고 해결사 영애 여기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집들이 주인장 땀에 쩔은 예, 여기 있습니다.
야, 그래서 너 차 그때 그거 뽑은 거 그거 타고 온 거지?
따란.
그랜저.
이거 선물 받았어요.
그랜저.
중고차 아니잖아요. 하이브리드.
응, 이거.
저가 나오는데요?
기름도 잘 녹을 거야.
지금 찍어지고 있을걸?
네. 아, 내가 돌려버렸나?
예, 괜찮아. 오, 뭔가 타블렛
맛있다.
막스 타블릿.
이래요.
이거 옷장에다가 걸어두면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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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이쁜데?
그리고 신발장하고. 신발장하고 옷장에 걸어두면 좋아요.
어, 알아, 알아.
향기도 좋아요.
오, 여긴 바로 요런 데 하나 걸어놔야겠다.
예쁘다.
이뻐가지고. 눈에 보이는 데 걸어야지.
아, 근데 뭐 원하시는 대로.
얘 봐요, 얘 봐요. 얘 봐요.
아, 저기 걸면 되겠다.
얘 봐요, 얘 봐요.
향 달라.
이야, 찐이네, 찐. 감싸, 감싸.
향이 다릅니다, 두 개가.
응. 향이 다른 거랍니다.
네.
네, 이것도 거칠게 풀어볼게요. 오.
거친 생각과 향 진짜 좋더라고요.
어우, 향이 여기까지 난다.
오, 이거 노란색.
네, 걔는 프리지아.
빨간색과 노란색. 향 진짜 좋네.
괜찮아요.
오, 완전 좋아. 그리고 이거는 근숙 언니가 준 애비예요.
에비, 에비. 에비
오, 먹자.
애비.
과자.
얼른 뜯어봐.
지금 당장 먹을 거예요.
에비 스낵스.
당장 내가 노리고 있어.
그리고 여기 제가 좋아하는 이제 캠핑할 겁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피. Oh yeah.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집에 왔습니다. 오징어를, 그리고 이거는 아보카도 싱글이에요. 새로 나온 건 다 이쁘고 비싼 것 같아요. 이거 아보카도 싱글인데 쫓겨난 것 같네요. 먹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긴 해요. 여기 팀홀튼 왔습니다. 네, 팀홀튼은 맛있는 것이 많은 곳이죠. 캐나다 말고 한국 팀홀튼에 왔습니다. 이미 언니는 두 입을 먹어 치우셨고요.
보스턴 크림인데, 이거 맛있어.
보스턴 크림이고 저는 크림 없는 거고.
아니야, 각자 반씩이야.
아, 각자 반씩이래요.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네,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늘 또 침 맞고 있어요. 두둥. 오늘은 일단 필요한 거 수확만 하려고 왔습니다. 이미 만찬 한 차례 싹 먹고 나가지고 정신 차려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아주 보기가 좋아요. 맛있어요.